자, 이제 십칠 세기를 지나서 우리는 어느덧 십팔, 십구 세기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제는 바로 산업혁명, 근대의 시작입니다. 이 산업혁명은요, 세상을 바꿉니다. 이 미술이라는 건 그 시대를 반영하는 거울 아닙니까? 이 산업혁명 때문에 같이 발전한 게 뭐냐면 사진기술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clears throat> 사진의 발명과 발달은 미술가들에게는 거의 사형 선고가 아니었을까.
음.
특히 보는 것을 그리는 <clears throat> 그리스 화풍의 화가들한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예요. 그럼 인간들은 좌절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진 기계가 잡아내지 못하는 한 방의 그 찰나, 그 순간, 인상적인 <laughs> 순간을 포착을 해서 캔버스에 옮기는 아주 인상적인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마네가 그린 모네를 보시겠습니다. 요게 배 위에서 그림을 그리는 모네라는 사람의 그림을 마네가 그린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사진을 못 따라가, 인간은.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럴 바에는
그럴 바에는 인간의 눈에만 보이는 그 인상적인 심상을 화폭에 그려내자.
인상주의.
정답! 아,
Yes!
준학괴.
<laughs>
그 태양이 구름에 가려져 있다 이렇게 싹 나와요. 그러면 어때요? 계속 그거에 따라서 이게 물 색깔이 마법처럼 찰랑찰랑찰랑 변화해 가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그 순간을 포착을 해서 여기 붓을 툭툭툭 그려낸 거예요. 굉장히 인상적인 작품이에요. 우리가 볼 땐 정말 명화거든요. 그런데 이 미술사는 정파가 바꾼 게 아니라 사파들이 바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마네의 그림, 이런 인상주의가 뭐 대부분의 천재들이 그랬지만 초반에 엄청나게 비판과 조롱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의 그 원문을 인용을 하면 유머 주간지에 뭐라고 그랬냐면 캔버스 위에 물감을 대강 붓질 툭툭툭툭 해서 발라놓고는 거기에 자신들의 이름을 써놓는다. 그 사람들이 볼 땐 무성의하다고 본 거야. 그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완벽한 뭐 덧칠 이런 게 아니라 툭툭툭툭 하니까 뭐 이게 그림이야 뭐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곰브리치 교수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 비판할 시간에 이 그림 인정받지 못하고 값쌀 때 한 폭 사뒀으면 <laughs> 엄청 부자 됐을 텐데 라는 워딩이 나와요.
음. 어.
미술과 그 시대를 보는 혜안이 필요한 대목이다. 자, 우리 현무 씨, 자 퀴즈 내겠습니다. 인상주의의 끝자락에 있는 그 유명한 그 화가는 누구일까요? 힌트는 유명한 팝송입니다. 제목이 있어요.
Starry Starry Night. 아, 제가 노래를 못해서.
Starry, starry night.
그, 그걸 우리나라 말로는 뭐죠?
스타라리라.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에 샤갈!
아.
아니야? 어.
그 노래 제목이 뭐냐고요?
Starry Starry Night이요.
어, 빈센트.
반짝반짝 작은.
빈센트.
아, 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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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창피해.
아, 그 다음을 모르는
아우.
아니 옛날 노래라 모르는 게 득이 될 수도 있어요.
샤갈을 왜 나왔냐, 갑자기. 아, 그래서 샤갈이.
빈센트 반 고흐.
많이 했는데. 음.
빈센트 반 고흐.
근데 이분의 작품을 뭐 저도 뭐 민초니까 봤는데 마네하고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보니까 보세요.
어. 음.
아, 이게 인상주의구나. 사이프러스 나무와 수많은 곡식의 모습을 한순간을 잡아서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심상으로 표현했구나라는 걸 저도 너무 많이 배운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사실상 우리 이야기는 거의 이제 클라이맥스 정점으로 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등장을 하죠. 이제 이십 세기를 걸쳐 삽니다. 이분 누굽니까? 스페인 사람이고요. 아, 입체파의 추상화의 정점이죠.
가서.
정답!
음.
파블로 피카소.
우와. 이 뭐야?
바이올린, 바이올린과 포도. 이 그림만 보잖아요?
저 오른쪽 위에 포도가.
그럼 저게 뭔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이 피카소는 책의 워딩에 의하면 이집트 양식으로의 회귀다 말이에요. 계속 그리스, 이집트, 그리스, 이집트 그랬죠.
음, 그러네.
이제 다시 이집트야. 이집트는 어땠죠?
아는 걸 그리자.
아는 걸 그리자. 그리고 가장 본질적인 각도를 잡아서 그리는 거잖아요. 이 파블로 피카소는 이집트 양식을 한층 더 진화시켜서 디벨롭 시켜가지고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현무 씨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시청자분들도 같이 눈을 감고 바이올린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음.
현무 씨, 뭐가 보이나요? 바이올린. 뭐가 느껴지나요?
값, 가격이 이렇게. 바이올린 비싼 거는 진짜 비싸요.
스트라디바리우스.
음. 아우, 미쳐, 그거.
예, 이제 보통 분들은요, 눈을 감고 바이올린을 떠올리면 한 가지 모습이 보이지가 않고 어떤 선율이 들릴 수도 있고 향이 느껴질 수도 있고 딱딱한 질감이랄지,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도 정면, 옆면, 측면 다양하게 보일 수 있죠.
응. 음.
그 모든 게 다 바이올린이죠. 그걸 다 그린 거예요.
음.
마음의 눈과 현실의 눈으로 옛날 이집트 사람들은 최적화된 각도만 그렸다면 이 사람은 다양한 각도와 심상을 다 그려낸 거죠.
음.
이게 바로 피카소의 바이올린과 포도예요. 이제 이십 세기 현대로 넘어옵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이 피카소 이후에 현대에는 어떤 개성을 존중하고 창의력을 존중하고 자유분방한 그런 미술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이 책의 마지막으로 곰브리치 선생님께서 남긴 워딩으로 강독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미술은 앞으로도 계속 태어날 것이다. 그러나 미술이 존재할 것인지 아닌지는 적지 않게 우리들 대중의 태도에 달려있다. 우리가 관심을 갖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편견을 갖느냐 이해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미술의 운명은 좌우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책을 덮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미술은 시대를 반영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백 년 뒤, 오백 년 뒤에 어느 갤러리에 한 작품 안에 담겨서 후손들에게 비춰질 텐데, 우리 모두가 그 작품의 소재들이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 시대 이야기가 주제들인데, 우리는 과연 어떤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고 어떤 모습으로 후손들의 눈과 마음에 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면 볼수록 재미있고 읽으면 읽을수록 흥미로운 서양 미술사의 이야기, 그림 읽어주는 남자 설민석이었습니다.
와우.
어, 재밌다.
아.